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전설 배신 각성과 전설 인형 각성, 이동악세 3개와 금액 대비 높은 근댐을 보유한 기사 매물입니다. 금액 대비 기본 내실이 잘 갖춰져 있으며 명코를 조금만 더 모으면은 4전스로 업그레이드 되는 재료를 갖춘 매물인데요. 클체하기에도 좋고 리세하며 무과금으로 성장하기에도 좋은 조건이 담겨있는 매물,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848번 매물 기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88레벨에 79.8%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10개, 하프엘릭서는 1685개 중에 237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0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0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0포인트, HP 엘릭서에 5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7포인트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 금액 대비 부족함 없는 능력치 엘릭과 준수한 하프엘릭 상태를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7 마법방어 투구, 축7 나이트발드의 양손검, 축복 옵션은 힘 1에 무기명중 2에 바람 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5 고대의 판금 갑옷 각인, 7 완력 부츠 각인, 축7 강철 각반, 축5 금빛 날개, 축4 고대 투사의 가더, 축7 돌장갑 각인, 용기의 벨트 각인, 축 헬바인의 족쇄, 쌍축 기사단의 반지 각인과 축 방어 팔찌 각인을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각인템들과 소소한 비각템을 장착을 하고 있어서 비각템 금액도 크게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 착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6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지휘관의 휘장과 축7 거운빛 귀걸이, 8 붉은빛 귀걸이, 축4 방어 반지, 축5 용사의 반지, 축4 방어 팔찌, 축4 힘의 룬, 2 성장의 룬, 축7 수호의 인장, 6 회복의 인장, 4 지룡의 수정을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동 악세 3개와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들을 장착을 하고 있고 이번 TJ의 6 용사의 반지를 복구받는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가 255만 개, 인코가 10만 개, 병코를 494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5장과 수호석 1개, 축구 탭의 오시리스의 양손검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9 사우랍의 장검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 악세로는 6 푸른빛 귀걸이, 5 사냥꾼의 휘장, 축이 민첩의 룬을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잡템들과 각종 충주 문서들, 그리고 퓨어 엘릭서 1개와 봉인된 축복 보여주면서 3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깡드다는 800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2개, 5만시간 충전석 1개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요. 현재 검기와 불기, 방어반지, 용사의 반지, 방어 팔찌, 지룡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168, 근거리 명중이 202, 근거리 치명타가 33%인데요. 현재 동상 버프가 적용된 상태여서 근댐 1과 근명 2개가 증가된 상태라는 거 참고해주시고, 6용사의 반지를 복구받을 시 근댐 2개와 금명 2개가 상승된다는 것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는 8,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데미지 깡 reduction은 46, PVP 데미지 reduction은 26, stun 적중은 31%, stun 내성은 22%, 공포 내성은 2%, hold 내성은 33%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1개, 1세대 드루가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은 76개 중에 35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 영변 각성은 5개가 되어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17개 중에 106개를 보유하고 있고 진데슨델, 소케, 나이트 워치, 그리고 카이와 리델까지 6대장 깔끔하게 잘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7회, 영웅 실패력은 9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이 1개, 그림리퍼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인형 각성까지 되어 있고 인형 스킬이 간지나는 아누비스 라이트닝을 각성해놨다고 본주님께서 어필을 해주셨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1개 중에 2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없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발드, 뱀파이어, 에틴 레드, 그리고 우그누스까지 총 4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 인형은 30개 중에 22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전설 실패력은 4회, 영웅 실패력은 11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25% 등록률에 24% 완성률이고요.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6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없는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12개, 근거리 명중이 14개, 물리 방어력이 15개, 피통 컬렉이 1970, 그리고 데미지 깡 reduction이 4개까지 되어 있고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6시, 파아 문양이 6시, 마푸르 문양이 6시, 사이아 문양이 5시, 그랑카인 문양이 6시 가기 한 칸 전, 아이나사드 문양이 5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2175포인트가 남아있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파이널 붐을 포함한 총 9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은 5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바디까지 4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3칸, 이실로테 수호성도 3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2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8개의 전설 스킬 중 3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주셨고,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주셨는데 샤프 어택을 1레벨까지 강화를 시켜 두셨고 카운터 배리어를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Mighty Attack, Two-Hand Attack, Solid Armor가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이번 TJ에 6용사의 반지가 복구 가능하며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 도전도 가능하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이렇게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83,000 다이아, 만 다이아당 19만 5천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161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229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161만원과 몸땡이 229만원을 합친 통으로 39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설 배신 각성과 전설인형 각성, 금액 대비 좋은 영웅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퍼센트에 비해 기본 이상으로 잘 갖춰진 근거리 컬렉 위주의 템컬 베이스와 주요 문양 평균 6시에 준수한 문양 베이스, 기본적인 스킬들은 갖춰진 수호성 베이스와 3전스, 8연스, 명코 255만 개를 보유하고 있어서 조금만 더 명코를 모아서 4전스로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며 부담없이 클체를 해도 되는 대량의 명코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금액 대비 높은 근댐과 탄탄한 베이스, 이동 악세 3개를 보유하고 있어서 리세하며 무과금 성장하기에도 좋고 부담없이 클체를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848번 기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